예를 들면 여러분들 중에서 자녀에 대한 문제가 있는데 이게 삼 년이 되고 삼십 년을 했다고 보자는 거예요. 근데 변화가 없어요. 그럼 여러분 무슨 마음이 들겠습니까? 한숨이 나오는 것이 지치는 거죠. 정말 돌파구가 생기는 것인가? 그동안 물질에 대한 거, 사업에 대한 거, 질병에 대한 거, 자녀에 대한 거, 마이너스 통장에 대한 거, 사랑관계에 대한 거, 이 모든 것들에 대하여 버티며 왔는데 지쳤어요, 이제는요. 자, 보세요. 하나님의 역사는 역사가 일어나기 전에 제일 힘들어요. 하나님의 돌파구가 열리기 전이 가장 버티기가 힘들어요. 그런데 여러분, 이때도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하나님의 약속을 믿음으로 견디었고 믿음으로 버텼어요. 언제요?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질 때까지 그렇게 했다는 얘기예요. 중요한 것은 여러분의 상황이 이런 상황에도요, 하나님이 여러분에게도 돌파구를 열어주실 것입니다. 열릴 때까지 매일매일 버티고 견디고 인내할 수 있는 힘도 주실 것입니다. 포기하고 싶어도 믿음의 끈기로 선포합시다. 하나님이 이미 승리를 준비하셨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 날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지는 것을 보게 될 줄 믿습니다. 돌파구는 하나님의 승리를 믿고 그 믿음으로 버티며 외칠 때 열린다.